지혜의나무 워크북 64쪽. 5. 시의 리듬을 느껴요. 1. 시는 노래처럼 리듬이 있습니다. 시로 만든 노래를 불러봅시다. 엄마야 누나야. 김소월 작사, 김광수 작곡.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들에는 반짝이는 금모래빛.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2. 내 생각과 느낌을 넣어 시로 만든 노랫말을 바꾸어 불러봅시다. 예 1. 엄마야 아빠야. 엄마야 아빠야 고향 살자. 예 2. 아들아 며느리야. 아들이 며느리야 함께 살자.